안녕하세요, 논메인입니다. 오늘은 하이퍼 익스프레스 이벤트로 창술사를 홍보해보려고 합니다. 창술사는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뉘게 되는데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창술사의 직업각인 절정과 절제를 알아야 합니다. 절정은 창술사의 아이덴티티를 가득 채운 후 스탠스를 바꾸면 강력한 버프를 얻는 단순한 각인입니다. 하지만 그 버프의 효과는 엄청난데 난무에서 집중으로 넘어갈 시엔 이런 버프를, 집중에서 난무로 넘어갈 시엔 이런 버프를 줍니다. 두 번째 직업 각인은 빨강색 집중 스킬을 못쓰고 파랑색 난무 스킬만 사용할 수 있게 바뀌는 절제입니다. 난무 스킬만 사용할 수 있는 대신에 난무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굉장히 단순한 각인입니다. 창술사는 절정을 사용하는 특치 절정 창술사, 특신 절정 창술사, 절제 창술사 총 3가지가 있는데 이 영상에서는 특신 절정 창술사를 위주로 다룰 예정입니다.
스킬은 어떤 걸 사용하나요?
창술사는 총 14가지의 스킬을 사용하는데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스킬 5개를 제외하면 나머지 스킬은 전부 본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합니다. 영상을 보신 뒤 훈련장에서 한 번씩 써본 뒤 스킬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청룡진입니다. 10레벨 트포에 치명적인 창을 찍으면 6초간 치명타 적중률을 18% 올려줍니다. 난무 스킬과의 시너지가 좋고 파티 시너지면으로도 좋기에 10레벨 필수입니다. 룬은 게이지 수급을 위한 풍요, 마나 감소를 위한 집중룬을 사용합니다. 타수가 많아 단죄 심판 룬 중 하나를 주고 사용합니다. 맹룡열파 2트포에서는 보통 우회배기가 무난하고 사용하기 편하나 요즘 추가 배기와 정교한 베기 채택률도 많이 올라서 본인 취향에 맞는 tripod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술사 스킬 중 무력화가 높기에 압도룬이나 게이지 수급을 위한 풍요, 마나 감소를 위한 집중, 추가 배기와 정교한 베기 채용 시 delay 감소를 위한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원거리 딜링이 가능한 주력기로 홀딩 시간을 줄이기 위해 질풍룬을 주로 채용합니다. 마우스 위치에 내려 찍는 집중 스탠스 주력기입니다. 마나 감소를 위한 집중룬과 질풍룬이 남을 경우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위 5개의 스킬을 필수로 챙기고 나머지 칸 한두 개의 보조 딜링 스킬과 util 스킬을 채용합니다. 타수가 많아 단죄 심판룬 중 하나를 끼고 사용합니다. 여러 세팅이 가능한 스킬로 4렙만 줘서 게이지 수급용 스킬로 사용해도 되고 10렙까지 올려서 보조 딜링 스킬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10레벨 tripod 연속 회전을 찍으면 타수가 2배가 되어서 단죄 심판룬 중에 하나를 껴주게 됩니다. 보조 딜링기 중에는 가장 센 스킬이지만 창술사의 대부분의 스킬이 백 어택인 반면 회선창은 헤드 어택 스킬이라 포지션 잡기가 어렵지만 그냥 헤드 어택 무시하고 사용해도 딜이 센 편입니다.
출혈 딜만으로도 꽤 강한 스킬이지만 홀딩 스킬이며 경직 면역이 없어 보스의 평타만 맞아도 끊긴다는 단점이 있는 스킬입니다. 채용할 경우 질풍룬으로 홀딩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채용할 경우 정룡포와 더불어 원거리 딜링이 가능해지는 스킬입니다. 차징 시간을 줄이기 위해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갱열파 창끝 공격은 난무 때 보스에게 붙어서 딜링하다가 집중 전환 전에 스페이스바나 일섬각으로 거리를 벌린 후 갱열파를 사용하시면 창끝 공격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룡새는 방어용, 보조 딜링 스킬용으로 전부 사용이 가능합니다만 요즘 상위 레이드에서는 전룡새의 스킬 포인트를 빼고 방어용으로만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쿨 타임이 짧아 출혈룬을 달고 채용하는 스킬입니다. 스킬 포인트가 남을 경우 4레벨을 주고 화염베기를 사용해 짤딜을 넣는 스킬입니다. 급습 tripod를 찍고 후속타가 나가기 전에 스페이스바로 캔슬해 이동기로 사용합니다. 창술사의 유일한 카운터 스킬로 1렙 그대로 사용하기도 하고 4렙을 찍고 빠른 준비나 탁월한 기동성을 사용합니다. 아덴 수급이 좋은 스킬로 풍요룬을 사용해 게이지 수급용으로 사용합니다. 7렙 tripod의 선후딜을 감소시켜주는 신속 강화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집중 스탠스의 이연격과 같은 스킬로 게이지 수급이나 출혈룬을 이용해 짤딜 스킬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스킬 포인트가 남으면 4레벨 화력 조절을 주시면 됩니다. 좋아 보이는 스킬들이 너무 많죠? 어떤 스킬을 채용하시는지는 여러분들의 자유이지만 제가 어떻게 스킬을 채용했는지만 참고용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난무 스탠스에서 청룡진, 반월섬, 맹룡열파는 필수 스킬이고 전 회선창이 무력화, 딜량 모두 좋아서 보조 스킬로 회선창을 채용했습니다. 나머지 자리에는 이동기, 연한섬, 일성갑 2개를 채용하고 카운터 스킬 천량추, 마지막 한 자리는 게이지 수급용 질풍참을 채용했습니다. 집중 스탠스에서는 정룡포, 유성강천 필수 스킬에 저는 전룡새를 쿨마다 돌릴 자신이 없고 사두룡격이 제 취향하고는 좀 안 맞아서 보조 스킬로 갱열파를 채용했습니다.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으신 스킬들을 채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세팅인데 특성은 목걸이를 특화, 신속으로 챙긴 뒤 나머지 장신구는 전부 특화를 사용합니다. 각인은 1370까지 원한 3에 절정 1에서 3을 사용합니다. 1370부터 1415는 원한 절정 예리한 둔기를 사용합니다. 장신구에 절정 각인이 있으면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반지 2개에 각각 절정 9를 부여하고 원한 예둔 돌, 원한 예둔 장신구를 구매해 세팅하시면 됩니다. 조금 돈을 아끼시고 싶으시다면 예리한 둔기 자리에 돌격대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1415 이후에는 원한, 절정, 각성, 예리한 둔기, 저주받은 인형 아니면 돌격대장을 사용합니다. 원, 절, 예, 각, 고정에 저밭이나 돌대를 선택해 사용하는데 이것도 취향 영역이니 따로 말은 안하겠습니다. 3333으로 세팅하실 분은 마지막에 알려드린 각인을 빼면 됩니다. 1370부터 1415는 4선택 2냉혹을 추천드리고 최고 성능을 내겠다면 1선택 5냉혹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때 냉혹 장비는 장갑과 견갑을 포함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1415부터 1445는 2마수, 2냉혹, 2선택, 2냉혹, 4마수, 6마수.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빨리 하드 발탄과 비아키스를 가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첫 2마수를 상하이에 맞춘 뒤 나머지 부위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1445 이후에는 6지배셋을 가시면 됩니다. 보통은 4지배부터 체감이 되는 편이라고 합니다. 카드덱은 세구빛 18각 전에는 남바절 12각, 친거숲, 살다보, 그리고 가디언의 광기 12각 중 먼저 맞춰지는 카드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Tripod는 저도 창술사 tripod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진 않은데 청룡진 빠른 준비 4레벨, 정룡포 약점 포착 4레벨 이 두 개는 필수로 tripod 작을 해주셔야 합니다. 나머지는 주력기 딜트포나 빠른 준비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정말 좋은 클래스라고 생각하는 창술사인데 다들 이번 하이퍼 익스프레스로 재밌는 창술사 해보셨으면 합니다. 영상 뒷부분에는 창술사 간단한 장단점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창술사 후기는 먼저 치명타가 굉장히 높습니다. 집중 스탠스의 정룡포, 유성강천, 갱열파, 전룡새 모두 확정 치명 tripod가 있고 특화 1500도 안되는 제가 난무 스탠스로 전환 시 치확이 약 50%가 되고 청룡진의 치명 18% 깎는 효과로 치명타가 굉장히 높은 캐릭이에요. 이것 때문에 보정 컨텐츠에서도 유일신 취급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번째는 맷집이에요. 무도가 계열이라 체방 수치도 상위권에 위치하며 이동기도 대중적인 1섬각, 연원섬 2개 정도 있고 뭐니뭐니 해도 창술사 맷집의 핵심은 전룡쇄죠. 전방에 들어오는 공격을 막고 반격하는 스킬로 2tier 절대방어 특포로 상태 이상도 막아낼 수 있고 3tier 정확한 공격으로 딜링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아키스나 쿠크세이튼 같은 상위 보스에서는 스킬 포인트를 조금 빼는 추세인 것 같다고 얼핏 들었지만 공격을 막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잠재력이 높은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긴 리치예요. 갱열파와 정룡패의 긴 리치로 원거리에서도 딜링이 가능한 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제가 쿠크를 안 가서 모르겠는데 공처리 때문에 창술사를 원딜로 생각한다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요. 창술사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한다면 플레이가 아이덴티티에 묶여있다? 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발탄을 가면서 느낀 건데 집중 스탠스로 방금 전환했는데 카운터가 필요한 경우 아덴 게이지가 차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딜 로스를 감안하고 난무 스탠스로 전환해 카운터를 쳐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루테란의 긍지를 보여주마!
또 보스가 도망가거나 특정 기믹을 수행해야 하는 패턴 때 아덴 버프가 끝나버리면 그것도 결국 딜 로스겠죠. 이게 창술사의 유일한 단점이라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